천안 서북쪽 도심과 선거 직산 등 농촌 지역을 포함한 천안을은 대표적인 도농복합 선거구입니다. 1996년 15대 총선 이후 보수 진보가 번갈아 당선됐지만 19대부터 세 번의 총선에서는 모두 민주당이 승리하며 진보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3선의 현역 박완주 의원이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무주공산이 된 상황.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여곡절 끝에 정통 행정관료 출신인 전 행안부 소청심사위원장 이재관 후보가 본선에 진출해 표밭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 후보는 천안을 100만 특례도시로 지정해 많은 기업들을 유치하고 젊은 층 일자리를 만들어 수도권과 세종을 연결하는 중부권 중심도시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좋은 일자리거든요. 이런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부와 자치단체가 서로 협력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천안시를 저는 그 자율권이 보장되어 있는 그 더 특례 권한이 부여되어 있는 그런 특례시 지정을 제1공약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천안지검장 출신 법률가 이정만 후보가 지난 총선에 이어 다시 본선에 올라 4년간 지역구를 누빈 진정한 지역 일꾼임을 내세워 한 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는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집중하며 아트센터와 어린이 융복합 테마파크, 도시형 트램 건설 등 문화와 예술, 교통 등 획기적인 도시 인프라 확충을 내걸었습니다.
문화, 교통, 예술 이 세 가지 인프라를 대대적으로 좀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 성성호수공원 주변에 미술관, 아트센터 이런 거를 짓고 교통 문제 관련해서 우리 천안시에 트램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천안을은 진보 진영이 강세를 보였지만 최근 선거구 조정으로 젊은 유권자 비율이 74%에 달하는 불당동 지역이 천안병으로 편입되면서 표심의 향방을 가늠하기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현역 의원이 불출마하는 데다 다른 선거구와 달리 군소정당이나 무소속 후보가 없어 보수와 진보의 치열한 진검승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